세계 최초 런던과 한국의 다이제를 <laughs> 비교하는 영상입니다.
안녕.
안녕. <laughs> 연쓴이 수요시식단.
가사니의 수요시식단.
좋아요.
구독 꾹!
휴가를 12월에 다녀와서 뭐 좀 특이한 영국 과자가 없을까 해서 살펴보다가 한국에는 안 나온 다이제가 있어서 한번 사와봤어요.
다이제스티브 클래식 카라멜.
다크 초콜릿입니다. 닥터유에서 나온 다이제 통밀 13% 초코. 제일 달 것 같은 애를 나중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얘가 제일 달 것 같아요.
아, 얘가 제일 달아요?
한국 게 제일 달지 않을까요?
1번, 2번, 3번.
다크, 이건 한국 거, 이게 캐러멜. 색은 확실히 확 달라요. 맛이 다른.
비교가 되네요.
이게 한국 거 같지? 그냥 이렇게 보면? 그렇지 않아요?
그러니까. 근데 이게 한국 거.
약간?
한국 게 제일 크고 두꺼워요, 좀.
크네. 다크초코 냄새 나요.
초코 냄새가 많이 나요. 색깔도 되게 진해, 진해.
맞아요. 저 이거 초코팅팅 같아요.
다크 초코 느낌이 나기는 해요.
네, 엄청 달진 않아요.
그러니까 한국 거보다 안 단 느낌이에요.
생각했던 것보다.
초콜릿의 무게감이 느껴집니다.
이게 확실히 초코 맛이 그 씁쓸한 맛이 많이 나는 느낌. 근데 달아. 티가 없으면 먹을 수가 없네.
이빨에 껴요.
어우.
우유가 딱이야.
다 드실 수 있으신가요?
아니요, 나눠 먹어요.
반띵할까요, 우리?
네네네.
네, 좋은 생각입니다.
저 좀
하나 더 드실.
하나 다 드실 분.
이도 또 먹을 거예요.
오늘 안에 뜯어.
오!
오!
오! 우와! 아, 캐러멜이 초코 밑에 깔려있구나.
맛있어?
응!
존맛탱?
응!
<laughs> 존맛탱 처음 나왔어.
존맛탱이 나왔어.
아까 저거보다는 별로 안 달아요.
코팅돼 있는 게.
그래서 좋아.
오히려.
이건 진짜 안 달다.
이거 맛있다.
나 이거 먹으러 엄마 나 영국 갈게.
엄마 나도 다녀올게.
맛있어.
아까 먹은 거보다 이게 훨씬 맛이 풍부하고 맛이 있는 것 같아요.
응.
이 남은 한 개는 나셀럽님 몫으로.
<laughs> 영국 가지 말고.
아, 핑계로 갈라 그랬지. <laughs>
왔는데 28인치 캐리어에 얘만 들어있는 거 아니야?
걸려, 세관에. <laughs> 이것이 한국 다이제. 반 개씩 먹어보도록 할게요.
좀 지치네요, 단 거 먹는 것도.
<laughs>
<laughs>
어우, 단내.
어우, 개달아.
아는 맛. 먹던 맛.
근데 가장 코팅 맛이 안 나는 것 같아요.
과자 맛이 좀 많이 나는 느낌?
카라멜이든. 네, 과자 맛이 되게 강해요.
왜냐하면 이게 초코가 아니고 이거 초코 가공품 뭐 또 이걸 거야. 초코 함유량이 적을 거야.
어디 거죠, 이거?
<laughs> 닥터유?
회사.
오리온.
오리온 닥터유.
오리온 이러면 안 되지.
한국이 미국 거를 따라한 건가?
칼로리를 한번 살펴볼까 봐요.
칼로리는 우리나라가 1등 아닙니까?
100g당 509kcal. 225g 한 통을 다 먹으면 1144kcal요.
와.
다크 초콜릿은 495칼로리고요. 캐러멜이 제일 낮아요.
낮아요?
오.
479칼로리.
가자, 영국.
어쨌든 남은 몫은 대체로 다 나셀럽님이 가져가시는 걸로 저희를.
기부.
기부.
득템.
<laughs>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두 분을 모시고 단 거를 먹여봤어요. 네, 뭐가 제일 맛있었는지 일단 꼽아보는 걸로 할까요?
캐러멜이 가장 맛있었습니다. 가장 안 달았고요. 캐러멜이라는 이름에 충실하게 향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나셀럽님 얘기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.
묵비권으로.
<laughs> 아, 저도 캐러멜입니다.
저도 카라멜입니다.
<gasps> 만장일치.
네, 만장일치 캐러멜 1등입니다. 그럼 한국 다이제가 좀 개선해야 할 점은 뭐가 있을까요?
그냥 먹어봐요, 한번 영국 거.
배워와라.
요 캐러멜만 맛보시고 신상품 좀
그리고 초코를 가공품으로 쓰지 마세요.
초코로 쓰라.
그건 사기 아니에요?
사기.
코코아를 많이 넣어주세요.
통밀 13%를 되게 강조했어요. 한국 거는.
여기 45%예요, 얘는.
뭘 해도 한국이 제일 안 좋네?
<laughs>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달달한 리뷰를 진행을 해봤습니다. 존맛탱 한 분 나왔다는 게 굉장히 값진 오늘 리뷰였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에는 더 맛있고 아니면 더 특이하고 아니면 남들이 해보지 않은 희한한 걸 들고 또 <laughs> 다이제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.